린드야, 너 무슨 책 보니? 어? 시나리오 원한 키스바! 명함 사이클은 홀스턴에 1스킬, 짝스턴에 결전기 2스킬 요거 반복하시면 되고요. 고유키는 3번, 4번, 6번 으랴 으랴 으랴. 오케이, 다 봤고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11월 6일 킹갓전선2 업데이트가 됐고요. 클루카이 발사대 린드, 찌찌도 크고 스킨도 예쁜 린드가 나왔습니다. 가차 조지고요. 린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사이클, 고유키, 무기, 돌파 등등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린드 가차 관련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명함만 따도 좋은 친구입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풀돌 클루카이가 있으면은 린드가 플루카이를 발사시켜주고, 풀돌 클루카이가 없더라도 서클에서 클루카이를 빌리면은 1타를 쌀먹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친구고요. 돌파 관련은 굳이 하고 싶다면은 3돌파 6돌파인데 3돌파 하면은 린드 본인의 딜이 조금 세지고 풀돌하면은 내 린드가 존나 세진다. 하지만 명함으로 충분히 엄청 좋다는 거. 전용 무기는 풀돌 이후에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냥 쌀멍의 신 여행 킹돌기로 대신 쓰셔도 아무 문제가 없다. 20차 30차에 린드가 나왔어. 까비.
너의 손가락 내
50차 린드의 손가락은 10개입니다. 안심하고 가차를 돌리세요 여러분.
구나
60차 우중이가 병신이긴 하지만은 AI는 안 썼답니다.
서브컬처가
자, 반천장이죠. 자, 70차 반천장. 아!
서브컬처 가차 게임 인주
즉시 반천장!
계정 삭제 NTR의 가차 복사 버그.
오글거리는 굳이 안 해도 되지.
우효! 소녀전선2 지금 바로 다운로드!
처음 본 사이도 아니고.
자, 린드 연출 봅시다.
이름? 그냥 린드라고 불러.
받아라! 린드가 좋아하는 사탕은 세아루 사탕. 하나 더? 아이, 토끼 저리가. 두 개? 일리가 없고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린드 명함 반천장에 먹었고요. 아니, 반천장이 무슨 또 비틱이야. 자, 린드 레벨업 모션 보도록 합시다. 받아라! 미약 사탕 발사! 감도 500배! 빵! 자, 돌파 모션. 빵야! 오케이. 찌찌가 아주 출렁거리는 린드 모션 잘 봤고요. 배경 린드 바꿔주고.
오글거리는 자기소개는 굳이 안 해도 되지. 처음 본 사이도 아니고.
자, 린드 체험 한번 해봅시다.
응?
와우, 찌찌. 어, 뭐야, 얼굴 돌리라고? 우효! 와우! 스킨 구매해야겠지?
우와! 싸다! 린드의 추억의 스킨이죠. 소전원 때 있던 바로 그 수영복이고요. 린드 센티넬이고요. 산성 샷건입니다. 1스킬은 요렇게 범위 지정해가지고 산성 피해주고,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적이 보유한 디버프 하나마다 주는 피해가 늘어나고 린드 자체적으로 1스킬을 통해서 디버프도 부여할 수가 있다.
아?
발사! 하면은 디버프를 하나 걸죠. 디버프 걸고 빠빠빠빠빠빠빠빠!
편하게 해줄게.
결전기 보겠습니다. 주위에 8칸 이내 모든 적에게 금당 현상이라는 디버프 개수마다 린드에게서 받는 산성 피해를 늘려주는 그런 디버프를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결전기를 쓰면은 클로카의 아자작 가스를, 잘작가스를 한 번 더 터뜨려줍니다. 그래서 린드가 클로카이를 발사시켜준다는 말이 나와요. 결전기 사용! 리자 발견!
영원히 사라져!
빵빵빵빵 요런식으로 터지는 거고요. 자, 이 스킬을 쓰면은 범위가 아주 넓죠. 이 모든 범위에 있는 적 전부에게 산성 범위 피해주고, 리몰딩이 최대일 때 당 충전이라는 스택이 있어요. 요거 30stack까지 쌓이고 스택마다 이 스킬의 피해 개수가 강해진다. 명함으로 쓸 때는 어차피 린드 자체 딜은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클로카이 발사가 핵심이고, 나중에 내가 풀돌 했다 그러면은 린드의 딜도 강력해진다. 자, 이 스킬 쓸게요. 발사!
아,
앞으로 발사! 왼쪽 오른쪽 빵빵빵빵! 린드 잠탱이 누가 더 좋냐고요? 둘 다 필요해요 사실. 그러니까 린드와 잠탱이는 차와 피 같은 개념이야. 혼자 있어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두 개가 같이 있어야 돼. 자, 린드 사이클 크게 두 개로 보시면 돼요. 명함 린드 쓸 때 사이클하고 풀돌 린드 쓸 때 사이클로 나뉩니다. 먼저 명함 린드 사이클부터 할게요. 홀수턴 1, 3, 5, 7 1스킬 쓰면 되고요. 짝수턴 2, 4, 6 결전기 2스킬 연계해서 쓰면 된다. 여기 끝이고요. 단지 한 가지 중요한 점, 클로카이가 먼저 행동을 하고 나서 잘작가스를 발라놓고 그 다음에 행동해야 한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턴에는 그냥 1스킬 쓰면 됩니다.
편하게 해줄까?
짝수 턴에는 결전기 쓰세요. 먼저 결전기를 사용하고 이어서 2스킬 써주시면 됩니다.
아, 편하게
그 다음에 턴 종료. 자, 세 번째 턴에 홀수 턴에는 1스킬,
편하게 해줄.
짝수 턴에는 결전기, 다음에 2스킬,
써? 아, 편하게.
자, 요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명함 사이클은 홀스턴에 1스킬, 짝스턴에 결전기 2스킬 요거 반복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기억할 거는 클루카의 잘자가스를 먼저 발라야 한다. 자, 그 다음에 풀돌 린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풀돌 린드는 왜 3, 2가 되냐, 사이클이 1스킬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결전기 2스킬, 결전기 2스킬, 결전기 2스킬 반복하면 된다. 린드 고유키 설명 짧게 3번 라디오 초대 요거 무조건 넣으면 됩니다. 필수고요. 왜냐, 이 고유키를 장착하면은 전투 시작하기 전에 아군 한 명을 지정할 수 있어요. 그 아군에게 행동을 못하게 만든 대신에 모든 적 방어력 마이너스 15%입니다. 산성덱에서 여기 있으면 아주 좋고 잠탱이에게 걸어주면 됩니다. 어차피 잠탱이는 도약키 받으면은 못 움직이기 때문에 린드의 고유키와 잠탱이의 도약키가 합쳐지면은 단점을 상쇄할 수가 있다. 다음에 4번 고유키 액티브 스킬 과격 붕해로 한 기만 맞출 때 주는 피해 증가 당연히 필수고요. 그 다음에 6번 고유키 결전기를 사용하기 전에 치명률 20% 늘려주는 거 자버프 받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고유키는 3번, 4번, 6번 공용키 공격 보너스 5%, 디버프를 가진 적 유닛을 공격할 때 주는 위상세 10%. 공용키도 아주 좋다. 산성덱 유닛 뭐 연소덱에도 쓸 수 있고 물리를 제외하고는 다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공용키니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파효과 잠깐 설명할게요. 돌파효과는 당연히 말할 필요 없이 명함으로도 좋습니다. 우중이나 흰기스테 사이버거를 사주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명함으로 만족하시면 되는데 뭐 괜찮다 하시는 분들 3돌파 6돌파고요. 3돌파 하면은 린드의 허니트랩이라고 효과가 있어요. 허니트랩이라는 게 사탕통 같은 게 하나 생기거든요. 그게 허니트랩입니다. 그 허니트랩이 터질 때 디버프 수 늘어나고 피해 개수 등등등 올라가는 게 있어서 린드들이 살짝 올라가지만은 사실상 명함 아니면 6돌파인 캐릭터입니다. 풀돌이 왜 좋냐? 결정기가 강화되고요. 결정기를 쓰면은 리몰딩이 3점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1스킬을 쓸 필요가 없어진다. 당 충전 스택이 10stack이면은 쿨 타임도 감소해가지고 풀돌 사이클은 결정기 2스킬, 결정기 2스킬 요렇게 아주 깔끔해지고 본인 딜도 많이 많이 강해진다. 무기 파츠는 위상 타격 또는 이제 강산 증폭 끼시면 되는데 뭐 위상 타격 쌀먹이 제일 좋습니다. 부옵션은 0077 챙기면은 딱 좋다. 자, 린드의 수영복 스킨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거 이 장면이죠. 자, 이 장면. 자, 다시 볼까요? 이렇게 린드가 쭈쭈를 흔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자, 무기. 오, 탄창이 아주 크죠. 배터치. 라디오를 좋아하는 린드. 자, 머리 터치. 머리 가까이. 귀여워요. 참고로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린드 눈에 이거 다크서클 있잖아요. 이거 그 지가 그린 겁니다. 자기가 그린 거고요. 멀리서 머리 터치. 표독해요. 아주 표독하고요. 자, 린드 빵댕이 잘 보는 법. 다리 클릭하시고요. 자, 이렇게 돌려놓고 뒤로 돌 때. 자, 준비 준비 준비. 이 바닥! 잘 볼 수 있다. 오케이. 자, 중요한 정보 확인했고 숙소 갑시다. 라디오를 듣는 린드.
오, 손놀림이 아주. 자, 두 번째 모션. 이게 그거죠. 어메메 겨드랑이. 오이고 오이고 오이고. 자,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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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랴. 오케이, 다 봤고요. 자, 세 번째 모션.
응? 어?
오, 너무 맛있어요. 사탕을 좋아하는 린드. 팬티도 잘 보이고요. 흔들어 흔들어. 오케이, 이 장면이죠? 와, 흔들어. 자, 네 번째 모션. 린드의 훈련입니다. 빵빵빵빵. 오, 아주 무섭고요. 자, 다섯 번째. 자, 책을 보는 린드.
어? 어? 응.
린드야, 너 무슨 책 보니? 어? 시나리오 원한? 키스바! 고영석의 시나리오 원한을 보고 있었구나, 린드. 실망했어. 너 그러면 안 돼.
어?
알았지? 오케이. 린드 앞으로 잘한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시나리오 잘 써, 린드야.
어?
오행 같은 거 넣지 말고. 린드 나온 것과 추가로 한강소대의 스토리가 펼쳐지는 밤의 장기다 이벤트 스토리 나온다고 하고요. 퀴디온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정보. 경고 있죠? 경고의 이 허벅지만 봐도 바로 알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치타 있고 표독토끼 캐롤릭 있고요. 그 다음에 우중이는 그래도 AI는 안 써요. 이 표시가 살짝 있는데 아무튼 넘어가고요. 다음에 이번에 조휘는 보이 이벤트 다시 보기 들어왔고요. 망조의 짐승과 놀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11월 6일 소전선2 린드의 모든 것을 간단하게 한번 즐겨봤습니다. 린드가 명함으로도 산성deck에선 아주 좋은 친구고, 게다가 이번에 다이시그래프 헬 칠 거면은 사실상 필수인 캐릭터기도 하고요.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수영복이 기가 막히기 때문에 명함 정도는 얻어서 스킨을 즐기면은 아주 만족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효! 니케는 나중에 스토리 한번 해보게요. 리버렐리오 알죠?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어고고고고고고고고.